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 자, 2021년 시니어 퇴직 인력의 특허 기반 기술 창업 지원 시니어 예비 및 초기 창업자 모집 공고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려운데 제목에서도 아실 수 있겠지만 시니어 기준으로 퇴임하신 분이라든지 뭐 또 특별한 기술 또는 특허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창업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사업화를 지원하기 위한 창업지원금을 지원해주는 지원사업입니다. 자, 첫 번째 지원 내용은요. 총 20개 팀을 모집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선정 내외에서는 최대 5천만 원입니다. 최대 5천만 원. 그런데 항상 우리는 찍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죠. 항상 50% 이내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 최대 또는 이내라고 적혀져 있는 지원 사업들은 대부분 차등 적용을 합니다. 1등은 최대치, 2등은 뭐 70%, 뭐 10등은 중간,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 지원 사업을 꼭 믿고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 그러면 예산이 다 어그러집니다. 사업하는데 문제가 생기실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자, 지원 내용은 시니어 창업팀에게 기술 창업에 필요한 IP 권리 확보, 그리고 제품 사업화 계획, 제품 검증 등 특허 사업화 패키지와 협업 특화 지원 두 가지 형태로 지원이 되는 점 참고해 주세요. 물론 이렇게 화면에도 이 해당 표를 띄워드릴 건데요. 일단 크게 지원 트랙은 두 가지입니다. 중기부 협업팀, 민간 협업팀에서 각각 10팀씩 뽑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특허청 지원 사항으로는 최대 4천만 원의 패키지로 지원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 5천만 원이고 중간중간에 내용에 따라서 금액이라든지 지원 내용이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중기부 협업편 같은 경우에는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25개사에서 창업교육, 입주공간, 전문 멘토링, 시제품 제작 등에 대한 내용을 지원해주고, 민간협업편 같은 경우에는 은행권 청년창업재단 투자 검토 최대 3억, 그리고 디캠프 프론트원 등 입주공간 가점, 그리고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25개 입주공간을 가점 사항으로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해당 내용을 조금 보시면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생길 수 있겠는데, 뭐 특화 지원이니까 아, 이런 것도 해줄 수 있구나라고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여태까지 다양한 창업 지원 사업들을 받아보고 또는 컨설팅을 통해서 수혜를 받게 해드린 분들의 경험담이라든지 현장을 방문해서 보게 됐을 때 느꼈던 점들이 뭐냐면은, 아, 사업화 지원금 제외하고 교육이나 컨설팅을 제외하고 나머지 기타 부대 서비스들은 크게 유의미하지 않은 경우가 특히 많았어요. 물론 수도권이라든지 광역단체급 정도 되면은 조금 낫다. 하지만 지방에서는 영 아니었었던 걸로 기억을 한다 정도입니다.
뭐 무조건적으로 제 말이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느꼈던 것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애매한 지원 내용들이 조금 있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욕하자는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자격요건 같은 경우에는 창업 아이템과 관련하여 숙련된 경험과 등록된 국내 특허 한 건 이상을 보유하셔야 돼요. 한 건 이상. 그리고 시니어여야 돼요. 창업팀 시니어여야 되고, 예비 창업자 혹은 초기 창업자 두 개 모두 창업 참여가 가능합니다. 대신 공고 마감일 기준으로 등록된 특허를 보유하셔야 되고, 신청인이 법인인 경우에는 등록원부상의 최종 권리자가 사업을 신청한 법인 명의여야 된다라는 점. 말이 꼬이네. 자, 신청인이 개인인 경우에 예비 창업자 민 또는 개인기업입니다. 개인 사업자. 자, 등록 원부상의 최종 권리자가 신청기업의 대표자 혹은 신청인인 경우입니다. 신청인, 예비 또는 기창업자니까요. 자, 시니어 기준, 공고일 기준 만 40세 이상이셔야 되고, 예비 창업자인 경우 본인, 그리고 초기 창업자 괄호치고 기업의 경우에는 기업의 대표가 시니어 기준에 충족해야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시니어 대표가 만 40세 이상의 자격이 되셔야 된다는 점. 자, 세부 요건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예비 창업자는 21년 4월 5일 기준 신청자 명의의 사업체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자입니다. 이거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폐업 경험이 있는 자, 4월 5일 이전에 폐업하셨던 경우가 있는 경우에는 이종 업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사업자 또는 창업할 예정인 경우에 하나의 신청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 기존에 폐업했던 사업자의 업종 업태가 겹치게 되었을 때는 해당 지원 사업을 받지 못한다라고 명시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그러면 나는 사업 못하겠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게 유사 업종들이 엮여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유사 업종들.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피셜이고 생각인데, 처음에 참여할 때는 뭐 기타 업종으로 등록하시고 원래 또 하시고자 했던 또는 하고 있던 일들이 있으셨다면은 업종 업태를 추가하셔도 저는 무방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인 피셜이기 때문에 해당 운영기관에서 해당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따라서 다소 갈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초기 창업자의 경우에는 제1호, 2호인데 중소기업 창업기준법에 따라서 뭐 소기업, 중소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공고일 기준 4월 5일 기준 창업 3년 이내이신 경우는 해당 자격이 되십니다. 참고해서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신청 전 자가진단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참여할 수 있는지 그 해당 내용의 링크는 여기 화면에 한번 띄워드리고 가능하다면 설명란에도 추가해서 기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 기간은 4월 30일 금요일 18시까지입니다. 자, 지원 방법은 온라인 지원이고요. 여기 해당 링크 또 공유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온라인 신청 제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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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에서 말씀드리죠. 꼭 꼭 미리 미리 최소 이틀 전에는 미리 회원가입하시고 접수 방법이라든지 파일 형식을 미리 체크하시고 최소 하루 전날에는 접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제가 계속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접수를 하고 보안이 발생했을 때는 웬만한 지원 사업들의 운영기관들에서는 보안 요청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접수조차 안 했는데 당연히 보안 요청 또한 없겠죠. 보안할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최소 하루 전날 접수 완료를 해주시는 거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필수사항은 아닌데 항상 매년 제가 컨설팅 해드리는 창업자분들이라든지 지원사업에 수혜받으신 분들께서 오류라든지 접속이 안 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항상 종종 발생해요. 항상 매년 발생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접수를 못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했는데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제풀에 꺾이셔서 아, 안 되는가 보다, 하지 말라는가 보다 하고 그냥 제풀에 꺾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그런 상황이 발생되면 어떻게든 접수라도 하세요. 서류가 부족하더라도 아시겠죠? 물론 꼭 넣으라는 서류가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꼭 넣어야 되겠지만요. 자, 평가 절차는 간단합니다. 서류 접수, IP, 서면 평가, 그리고 국민참여심사라는 게 들어갑니다. 국민참여심사, 요거 좀 재밌네요. 그런 다음에 발표평가하고 선정사업 지원이 됩니다. 제가 K스타트업에서 했던 제1회 사회적 기업 관련해서 뭐라고 해야 되죠? 공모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창업 공모전 뭐 이런 거에 참여를 했었는데 국민심사평가에서는 제가 1등인가 2등을 했어요. 근데 최종 심사에서는 꼴찌를 했습니다. <laughs> 뭐 참가상 이런 거 하나 받았어요. 특별상인가? 그래서 이 국민신문고는 뭐 이제 이 해당 공고문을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고 반영 점수에 따라서 크게 유의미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불만사항이 있기 때문에 나쁘게 표현했지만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자, 그리고 팁을 조금 드리자면은 사업운영위원회를 개최해서 뭐 서면에서 국민참여심사 발표평가를 수행해서 서면 40, 국민 10, 발표 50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서면은 가점사항의 느낌이 좀 강하고 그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그렇게 할 거면 왜 하나 싶기는 한데 뭐 이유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모든 지원 사업들은 평가 항목들이 있습니다. 심사 항목들이 있어요. 물론 여기 제가 표를 하나 띄워드릴게요. 이 표를 한번 보시고 꼭 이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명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사업계획서 쓰시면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너 밥 먹었니? 라고 물어봤는데 아니 밥 먹을 예정이야. 아니야 나는 내일 먹을 거야. 이 질문이 아니죠. 지금 나는 밥을 먹었어. 나는 지금 밥을 먹지 않았어. 라는 명확한 답변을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 사업계획서 양식에 항상 보시면은 뭐라고 이렇게 질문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체크해 주시는 게 가장 현명하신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평가 항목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 네 가지인데 지식재산 혁신성, 사업성, 시장성, 창업 역량에서 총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배점표는 좀 고루고루 분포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면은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다 기입을 해주시고 조금 상황에 따라서는 나는 5까지 할 수 있는데 8까지 할 수 있다고, 8까지 할 수 있다고 조금 양념을 치는 것도 저는 괜찮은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업 계획이라는 것 자체가 계획이기도 하고 내가 누군가를 IR, 피칭하는 상황에서 내가 좀 더 돋보이기 위해서 깔창을 깔 수도 있는 거고 또는 맞춤 정장을 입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에 따른 조금 레벨업은 충분히 저는 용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팩트에 입각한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이렇게 내용을 이쁘게 포장하는 건 괜찮지만 반대로 아무것도 없는 거, 즉 사실이 아닌 거에 대한 허구를 이렇게 가져다 내는 것 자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Ready now, gentlemen.